누나, 아까 그 사람 뭐예요? 배울 만큼 배운 사람이라면 개체 공간이라던가 사회적 거리를 알 텐데. 절대로 사무소에 오지 못하게 해요. 속상하고 짜증났어요. 누나는 어떻게 그런 사람 수업을 들어요? 아니, 좀 그렇잖아요. 남의 공간을 마구 침범하고. 아, 들으면 들을수록 짜증나려고 해요. 아, 어쩔 수 없네요. 뭔데요? 그, 그런 소리 하지 마요. 이런 건 인정받아도 하나도 안 기쁘단 말이에요. 누나는 이걸 듣고 침착할 수 있겠어요? 진짜 속상해요. 누나까지 그럴 줄 몰랐어요. 약속한 거예요. 누나만 믿을게요.